지금부터 육 학년 일 학기 사 단원 여러가지 기체 구 차시 우리 생활에 어떤 기체가 이용되고 있는지 알기편을 시작하겠습니다. 활동 일. 우리 생활에 이용되는 기체의 종류와 쓰임새 발표하기. 우리 주변에 있는 기체에는 무엇이 있는지 이야기합니다. 각 기체별로 기체의 성질과 쓰임새를 발표해봅니다.
네온이 있습니다. 그 다음 수소가 있습니다. 그 다음 헬륨이 있습니다. 그 다음 질소가 있습니다.
활동 이. 기체를 쓰임새에 따라 분류하기. 기체를 교과서에서 제시한 쓰임새에 따라 분류하기. 조사한 여러가지 기체를 연료로 이용되는 기체, 조명기구에 이용, 이용되는 기체, 온도를 낮추는 데 이용되는 기체, 음식과 관련하여 이용되는 기체를 분류해보고 발표해봅니다.
연료로 쓰이는 기체는 수소, 액화석유가스, 액화천연가스 등이 있고, 조명기구에 쓰이는 것은 아르곤, 네온, 제온 등이 있습니다. 온도를 낮추는 데 쓰이는 기체는 질소, 헬륨 등이 있고, 음식과 관련하여 쓰이는 기체는 질소나 이산화탄소 등이 있습니다.
활동 삼. 여러가지 기체의 종류와 쓰임새 정리하기. 각 기체의 종류에 따른 쓰임새 정리하기. 여러가지 기체의 성질과 쓰임새를 정리하여 봅시다. 이상으로 우리 생활에 어떤 기체가 이용되고 있는지 알기편을 마치겠습니다.